어, 우리가 이제 흔히 공복제라고 표현을 하죠. 미사 시작하기, 성체 영하기 전에 이제 한 시간.
네.
어, 근데 제가 듣기로는 성체를 영하고 나서도 또 일정 시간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들었는데, 예, 이렇게 우리는 미사를 하고 나면 배고파야 하나요?
음. 우선은 이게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한 것은 이제 성체 공경, 성체 신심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거룩한 주님의 몸을 내 안에 모시는데 마땅히 내 나도 준비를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에서부터 공복제 또는 공심제가 발달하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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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성체를 모시기 한 시간 전에 어, 어떠한 음식물도 섭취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요. 물 이러한 것은 예외이고요.
네.
그리고 환자나 또는 환자를 이제 간호하는 간병인 그러한 분들에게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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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미사 후에, 음, 미사 후에 이것도 역시 뚜렷한 정확한 지침은 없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미사가 끝나고 나서 바로 어린이 미사 끝나고 나서 또는 중고등부 미사 끝나고 나면
음, 네. 음.
밥 먹으러 가잖아요.
바로 간식 이렇게 시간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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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성체를 모셨는데 바로 먹어도 되냐?
음.
그것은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음, 초등부 친구들한테 이런 질문 많이 듣거든요.
<laughs>
미사 끝나고 성체 왜 감실에 예수님을 가둬놓냐고.
음.
네.
음.
왜 <laughs> 예수님을 감실에 가둬두나요?
<laughs>
<laughs>
예, 그 어린 초등학생들의 눈에는 그 네모난 공간에 예수님을 이제 가두어 놓는 것처럼 이제 보이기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하지만 그 교회 내에 미사에 참여하신 분들만 성체를 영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미사 밖에서도 미사에 참여하시지 않았지만 영성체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음. 음.
예를 들면 이제 노약자분들이라든지 또는 아프신 분들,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성체가 필요한데 성체를 보관할 장소가 필요했던 것이죠.
네. 네. 음.
그래서 그러한 위급한 상황에 그분들께 성체를 그 성체를 가져다 드릴 수 있게 하기 위해 미사가 끝나면은 감실이라는 곳에 예수님을 이렇게 모셔두는 것이죠.
음. 음.
음.
감실은 첫 번째로 예수님의 몸을 이렇게 보관하는 장소로 시작이 되었고요.
음.
두 번째는 성체 신심이 발달하면서 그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묵상하도록 도움을 주는 역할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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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실하면 항상 논란거리가 있잖아요. 제대에 대해 인사를 해야 되느냐, 감실에 대해 인사를 해드려야 되느냐, 이거에 대한 논란도 항상 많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주시면
네, 네, 맞아요. 아, 맞아요. 네.
네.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떤 신자분들은 뭐 인사를 어디에다 하면 되나요? 라고 하는데 어떤 분은 그런 얘기도 하- 아유 뭐 저기 중앙에다가 아무데나 하면은 뭐 감실도 있고 제대도 있고 저기 큰 십자가도 있고
그렇죠. 어차피 예.
네.
아무나 받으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렇죠.
대충 대충 때려서 그냥 세우시고.
예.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음, 다 있으니까 몰려 있으니까 앞에 있으니까.
방향이 그쪽이 다 그- 예. 그렇지만 어, 성전의 가장 중심은 감실도 십자가도 아닙니다.
음,
제대, 제대가
음,
음,
성전의 중심이고
중심.
음,
우리가 이 가운데 지나가다가 인사를 하거나 또 성전에 들어가서 인사하는 방향은 저희 제대가 놓여져 있는
네.
음,
음, 음, 음.
제대를 향해서 인사를 하는 것이죠.
음,
왜 제대 인사를 하는 건가요?
우선 제대는 그 제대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을 합니다.
상징.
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성전이라는 곳은 성찬례를 거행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음, 음,
음,
성찬례를 거행하는 장소 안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바로 제대이겠죠.
음,
음,
그리고 그 제대는 우리에게 당신의 몸을 내어주시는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의 몸을 볼 때마다 또는 그 앞을 지나갈 때마다 존경과 또 감사의 표시로서
음, 음, 음.
음, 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뭐 성전을 건설할 때도 제대를 중심으로 제대를 고려하면서 벽을 쌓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음. 보통 이제 신부님들이 성체 분배를 해주시는데 어떤 본당에서는 뭐 수녀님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데는 이제
네. 네.
총회장님 하신 데도.
예, 뭐 총회장님들 이렇게 성체 분배 하시는 분들이 어른들이 하시는 데도 있고 또 어떤 데는 이제 이렇게 방학하면 학사님들이 또 오셔서 하시, 해주시는 데도 있고 그렇거든요.
네. 네.
성체 분배를 할 수 있는 뭐 권한 이런 것들은 어떻게 생기는 건가요?
음. 성체 분배는 어, 성체 분배권을 가진 그런 합당한 자격 요건을 갖춘 자만이 성체 분배를 할 수 있는데요.
음,
우선 제일 차적으로는 주교님 또는 어, 신부님들과 부제님이 성체, 정규 성체 분배권자라고 합니다.
음, 음,
요즘에는 사목적인 요청과 이유로 그 신부님들만으로는 성체 분배를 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원활한 성체 분배를 위해서 평신도들도 역시 어, 성체 분배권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을 비정규 성체 분배권자라고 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우선 여기에 자격 요건, 자격 요건은 음, 성실한 그리스도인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신심이라든지 믿음이 어, 뛰어나고 또 다른 신자들에게도 모범이 되어 줄 수, 될 수 있는 그러한 성실하고 충실한
네, 네. 음,
음,
어, 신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음,
대신 너무 어리면은 또 안 되시기 때문에 사십 세 이상의 남녀 평신도를 자격 요건으로
음.
음.
한국 교회에서는 정하고 있습니다.
음. 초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해볼 건데요.
음.
어, 저는 실제로 어렸을 때 이 부분 때문에 선배, 어, 복사단 형들한테, 어, 상당한 얼차려를 받은 기억도 있습니다. 네.
초, 초, 초.
네. 초를 이렇게 켜야 되냐, 이렇게 켜야 되냐.
안쪽에서부터 켜야 되냐, 밖에서부터 켜야 되냐.
네. 끌 때도 이렇게 꺼야 되냐, 이렇게 꺼야 되냐.
네.
뭐 이런 얘기들이 아주 정말 상당한 논란의, 예, 요지인데요.
본당마다 다 달라요, 그게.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촛불을 일단은 촛불을 왜 켜는 건지 먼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촛불을 왜 켜야 되는 건가요?
네. 오늘날 전례에서 이제 초를 사용하는데요. 초를 사용하는 그 이유, 가장 큰 이유는 우선 촛불은 공경과 축제의 의미를 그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음, 미사 안에서 초를 사용한다라는 것은 미사가 제사이기도 하지만 하나의 축제입니다.
음.
그래서 그러한 기쁨을 표현하기 위해서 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 신학적인, 어, 신학적인 의미를 조금 더 부여하자면 어, 요한복음에서 그 예수님이 이야기하시잖아요.
음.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음.
세상의 빛이다.
음.
바로 이 부분을, 예, 이, 이 부분에서 그 빛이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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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징하는 것으로 또 요즘 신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그런데 원래 촛불은 이교도, 이교도들의 그런 종교 행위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음.
어, 어둠을 몰아내는 것이 어, 지금은 뭐 이게 전등이 많이 있잖아요.
어.
근데
네네.
음.
예전에는 전등이 없을 때에 어둠을 몰아내는, 즉 악마를 몰아내는, 몰아내기 위해서 촛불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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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사 때 사용을 했었었는데, 어, 초대 교회에서는 그러한 목적보다는 어둠을 밝히기 위해서,
음.
음.
어두울 때 좀 환하게 하기 위해서 촛불을 사용하기 시작을
음.
음.
하였습니다.
음.
그러다가 이제 점차 어, 의미가 이제 부여되면서 사 세기 때서부터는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의미로서 이제 초가 사용이 되어지기 시작을 하였고요.
음. 음.
그리고 십칠 세기 때서부터는 초, 전례에서 초를 사용하는 것이 의무화 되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평일미사나 기념일 때는 초 두 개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주일이나, 어, 그 축일, 주일이나 축일 때에는 초를 네 개를 사용을 하고, 대축일 때에는 초를 여섯 개를 사용을 합니다.
음. 음. 대축일. 음. 음. 음.
음.
음.
그런데 여섯 개보다 더 많은 때가 있습니다.
음.
일곱 개를 쓰는 때가 있죠.
주교님 오실 때.
그렇죠.
아, 주교님이.
예, 주교님이 오실 때에는, 주교님이 미사를 집전하실 때는 초를 하나 더 놓습니다.
아. 네.
음.
주교님을 위한 초로.
음.
주교님, 그 주교님 오신다 해서, 주교님이 미사를 집전하신다 해서 초를 놓는 이유는 어, 주교님께 대한, 즉 사도들의 계승자인 주교님, 그 주교님께 대한 존경의 표시로서 초를 하나 더 놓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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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데 초를 어느 방향서부터 켜야 되느냐?
네. 네.
아, 이거 말을 제가 잘 대답을 해야 되는데 정확한 지침은 없습니다. 단 안전하게 초를 켜는 게 제일 좋겠죠.
<laughs> 네, 여러분 들으셨죠? 안에서 밖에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켜고 안전하게 끌 수 있으면, 예, 그게 가장 중요하고, 예,
네, 그렇죠.
음.
그 부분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성체를 모시고, 성체 분배권자에게 성체를 받아서 모시고
네.
제대에 절하고.
옆으로 보통 두 발짝 정도 이, 어, 옮겨서 영하고, 이제 간혹 어떤 분들 보면 이렇게 인사를 절을 하시거든요.
음. <laughs> 네.
앞에 제대 또 절을
제대에 인사를 하나요?
네.
하시거든요.
음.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하는 게 아니다, 또 어떤 분들은 해야 된다, 뭐 이런 좀 얘기들이 있는데 어느 게 맞는 건가요, 선생님?
음. 네. 네. 어, 이 부분도 본당마다 또는 교리교육을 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좀 왈가왈부 말이 많습니다.
음. 음.
그런데 어디에도 성체를 받으면 옆으로 두 발짝 걸어서 한 손으로 집어서 성체를 모시고 그러고서 인사를 하고 들어가야 된다, 이런 규정은 없습니다.
음.
음.
자연스럽게 성체를 받으면 그것을 성체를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히 모시면서 천천히 들어가시면 됩니다.
음.
제대에 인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음.
왜냐? 내 안에 이미 주님을 모셨기 때문에
음.
제대에 인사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음.
성체 모시기 전에 근데 신, 그 성체 인- 인사를 하고 모시잖아요. 그것도 규정에 없는 건가요, 그러면?
네. 요것은 제가 찾아보지는 못했지만요.
음.
우선 성체를 모시기 위해서 행렬을 신자들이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 행렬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음,
단순히 그냥 성체 모시기 위해서 순번으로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줄을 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만찬에 우리도 참여한다라는 의미에서 주님의 그 만찬 잔치상에 우리도 나아간다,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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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앞에서 인사를 하는 것은 당연히 이제 거룩한 주님의 몸, 그 주님의 몸에 대해서 존경의 표시로 인사를 하는 것이겠죠.
음, 음, 네.